직업이라는 말, vocation이라는 단어를 영어 단어 잘 안 쓰는데 이게 좀 성경적인 단어예요. occupation이라는 단어를 또 쓰기도 하지만 vocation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성경적인 단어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리가 직업의 자리다 할 때 vocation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부르심이라는 단어 중요하게 사용하고 있죠. 교회라는 뜻도 원래 헬라어로 에클레시아, 이게 칼레오라는 단어에서 온 것인데요. 에클레시아라는 뜻이 부름받은 자들의 모임이다 할 때 원래 교회의 뜻이 뭐라고요? 부름받은 자들의 모임이다. 누구의 부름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모여있는 교회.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드리는 예배 시간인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예배 드리는 자, 예, 교회가 그런 곳이라고 할 때, 교회가 그런 모임이라고 할 때, 이 교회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서 모이는 곳이고, 또 부르셨다고 할 때는 그 부르심에 목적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책을 쓸 때 Purpose Driven Church 혹은 Purpose Driven Life 해가지고 목적이 이끄는 교회, 목적이 이끄는 삶, 이런 책을 써서 아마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린 기독교 서적이라 그래요. 그 뜻이 무엇입니까? 분명한 삶의 목적을 가진 것이 성도의 삶이고 교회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얼마나 바쁘게 사셨는지 사도 요한이 쓴 요한복음 제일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요한복음 21장 25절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사도 요한이 바로 예수님 옆에 있었잖아요. 너무 많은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그가 하신 일을 적으려고 그러면 이 세상에 어떤 것으로도 다 채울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일을 하고 가셨다. 그 짧은 시간에 예수님께서 그 짧은 시간에 엄청나게 많은 일들, 정말 밥 먹을 시간도 없이 지내셨던 거예요. 잠잘 시간도 없이 지내셨던 거예요. 그런 많은 일들 중에서도 예수님은 당신이 해야 될 이 세상에 와서의 가장 중요한 성육신의 목적, 삶의 목적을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셨습니다. 삶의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가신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마태복음 20장 28절 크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 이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목적이었어요.
이걸 그렇게 바쁜 성육신의 삶을 사시면서도 결코 잊어버리지 않고 이 비슷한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하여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던 것을 봅니다. 이 목적, 자신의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말씀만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목적을 이루시기 위하여 몸을 움직이신 거예요. 몸을 움직이셨다고요. 말만 한 게 아니라, 생각만 한 게 아니라 생각하고 말로 선포한 대로 몸도 움직이신 거예요. 어떻게 움직이셨어요? 우리가 이때까지 읽어왔던 누가복음의 앞에 있는 본문들을 보면 그런 말씀, 그런 행동들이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9장 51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려고 굳게 결심을 하시고, 아무리 많은 사람이 찾아와 가지고 치유 사역을 하고 말씀의 사역을 하고 복음 전도의 사역을 하시더라도 예루살렘에 간다는 말이 뭐예요? 예루살렘에 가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목적이다. 대속물로 자기를 이렇게 보여주시는, 대속물로 자기를 바쳐드리는 것이 예수님의 가장 큰 목적이라고 할 때에 예루살렘에 간다는 게 그 뜻이란 말이에요. 십자가에 달리러 내 예루살렘 가는 거 절대 잊어버리지 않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굳게 결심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가지고 예수님 손을 잡습니다. 정이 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사랑의 관계가 깊어졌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우시겠어요? 제자들을 떠나보내고 이 모든 사람들을 떠나보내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러 간다니요. 예, 굳게 결심하지 않으면 못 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목적이 분명하니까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목적 뭐라고요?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주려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 목적 때문에 예루살렘에 끝까지 가시겠다고 굳게 결심하신 거예요. 우리 앞에 읽었던 누가복음 18장 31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제자들을 복돋웁니다. 예루살렘 가야 된다. 이게 제자들은 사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를 모르더라. 바로 뒷절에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이 말을 해도 제자들은 못 알아들어요. 예수님만 알고 계세요. 예수님만 알고 계시는 그 오신 삶의 목적이셨어요. 알아먹지 못하는 제자들에게도 계속 복돋으면서 내가 예루살렘에 가야 되리라. 그때 제자들이 듣기로는 예루살렘 가셔가지고 크게 한 건 하시겠단 말이죠. 로마 군병들을 물리치고 이스라엘 독립을 주시겠다. 이 정도 생각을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자정성 시켜 주십시오, 우정성 시켜 주십시오. 그 정도 말하는 정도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알아먹지도 못하는 제자들에게 우리 결단코 예루살렘 가야 되니라. 예루살렘에 점점 가까이 다가가시는 거예요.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으셔서요. 아무리 바빠도 내가 이 땅에 왜 왔고 어떻게 살다가 어디로 내가 가야 될지 분명한 방향과 목적의식을 가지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점점점 다가가셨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바로 일주일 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사실은 종려주일이라 그러죠. 그건 다음 주일이 사실 종려주일이에요. 근데 먼저 우리가 본문을 이렇게 읽게 됩니다. 예, 십자가에 못 박히로 딱 가시기 일주일 전 그 시점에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앞까지, 예루살렘 코앞까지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 시점에 이를 때까지 가장 중요한 삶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하여 묵묵히 진행해 오셨죠. 오늘 본문은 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 종려주일 마지막 일주일에 이 삶을 앞두고 어떻게 주님께서 행동하셨는가를 보면서 주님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 오늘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은 끝까지 말씀에 순종하고 끝까지 겸손하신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뭐 하기 위해서? 목적 달성하기 위해서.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언제까지요? 끝까지 순종하시고 끝까지 겸손하신 모습. 제자들을 예수님께서는 마을로 보내시면서 아직 사람이 타보지 못한 나귀 새끼 혹은 나귀를 끌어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뭐 사오라고 이야기하신 것도 아니고 끌어오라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왜 하필 나귀를 끌어오라 하셨을까? 보통 왕의 입성, 예루살렘 문을 이제 통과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일주일 전에 예루살렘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는데 사람들이, 엄청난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진짜 예수님이 뭘 할 것 같은 거예요. 제자와 무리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그 예수님을 칭송하고 하는 장면이 오늘 벌어지게 되는데, 보통 그런 장면에서는 백마를 타고 가야죠. 전쟁에서 승리한 왕이 타고 가는 백마. 예수님은 분명히 백마도 취하실 수 있는 권한이 있으신 분인데 웬걸 나귀 끌고 오라 그러시는 거예요. 좀 폼나게 백마 타고 가시면 될 텐데 나귀 끌고 오라 그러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십니까? 구약 성경에 자기를 향하여 예언된 구약의 하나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러셨습니다. 스가랴 9장 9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거 이미 몇백 년 전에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어떻게 입성할 것까지 예언이 되어 있던 거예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주님의 모습 어떻게 보입니까? 오늘 스가랴 말씀 그대로 겸손한 예수님, 겸손한 자로서 나귀를 타고 들어오실 것이다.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여서 예언을 성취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말씀의 예언대로 순종하여 겸손한 모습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 겸손한 모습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습니까? 십자가의 일주일 이후면은 달리실 그 예수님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이 미리 예언했고 그 구약 성경에 예언하신 말씀 그대로 순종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이 복음 자체이십니다. 맞습니까? 예수님이 말씀 자체이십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구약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예수님이 나타나는 거예요. 본인이 새로운 말씀이고 말씀 자체이신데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되신 자기에 관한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종하여서 백마를 타고 개선장군으로 들어오시지 아니하시고 나귀 새끼를 타고 천천히 들어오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생명을 바치는 종의 모습이 이 나귀 타고 들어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상상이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냥 때리면 맞는 대로 아무 반응도 하지 않는 어린 양의 모습이라 그럴까요? 어린 나귀 새끼, 어린 양, 이게 우리를 위하여 죽으실 대속물로서의 예수님의 모습과 같이 비춰집니다. 완전히 창조주이신 그분이 자기를 완전히 비워내신 모습이에요. 빌립보서 2장에 나오듯이 완전히 자기를 비워내고 우리 구원을 위한 대속물 되시기 위하여 그 목적 달성하시기 위하여 언제까지요? 끝까지, 끝까지 말씀에 순종하고 끝까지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를 위한 대속물 되시는 그 삶의 목적을 붙들고 계신 거예요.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큰 목적을 위해 모든 것을 다 내어놓으시면서 그 목적 달성하기 위하여 말씀 순종하시는 모습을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이 있음과 동시에 또 어떤 모습이 나타나요? 나귀를 끌고 오라 할 때에 이 모습은 또 주님께서는 이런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실제 주님은 어떤 분이냐? 이 세상의 구주이심과 동시에 이 세상의 주인 되신 이 세상의 창조주이심을 드러내십니다. 어떤 대화를 통해서요? 제자들 보고 나귀 새끼를 풀어서 데려오라고 이야기하신 거, 돈도 안 주시고 누구에게 나귀 사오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냥 풀어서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그 주인이 뭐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라. 그 말만 하라고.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라. 주가 누굽니까? 이 나귀의 원래 주인 창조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위임받아서 주님이 맡겨주셔서 가지고 있는 우리 소유와 같은 것들, 원래 진짜 주인은 누구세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야, 제자들도 question, 왜 이걸 그냥 가지고 오라 그러시지? 돈도 안 주시면서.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권한이 있으시기 때문에, 창조주 피조물들에 대한 권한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 주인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주께서 쓰시겠다 하는 제자의 말 그대로 듣고 그냥 내어주는 거예요. 겸손하신 우리 주 예수님이시지만 창조주이십니다. 모든 것의 주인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내놔라, 내가 쓸 거야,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말만 하시면 내어놓게 돼 있는 거예요. 누가요? 피조물이, 창조의 세계가 주인 되신 주님께서 내놓으라면 내놓게 되어 있는 거예요. 주님께 받는 것에만 익숙한 우리들이 주님께 어떻게 내어놓아야 할지를 보여주는 말씀 아닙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기준은 명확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쓰시고자 하면 내어놓습니다. 이게 기준이에요. 어떤 것이라도. 저는 여기에 덧붙이고 싶어요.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면 내어놓습니다. 뒤에 꼭 이 한마디를 붙이고 싶은 거예요. 어떤 것이라도, 어떤 것이라도. 카일 아이들먼이라는 유명한 목사님이 쓰신 책이 있죠. 팬인가 제자인가, 우리나라 말로 번역이 됐을 때 팬인가 제자인가 해서 뭐 기독교에서 베스트셀러 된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제일 마지막 부분에, 제가 책을 읽을 때 제일 뒷부분에 마지막 결론과 같이 한 장에 딱 쓰여져 있는 그게 이 책의 결론과 같이 느껴지는 그 한 장을 제가 잊을 수가 없어요. 카일 아이들먼이 어릴 때 누구의 전기를 읽었는데 그 사람 이름이 뭐냐? 윌리엄 보든이라는 선교사의 전기를 읽은 거예요. 평전을 읽은 거예요. 그 윌리엄 보든은 25세 선교지에서 열병으로 죽은 사람입니다. 25세 죽었어요. 근데 원래 굉장한 부자의 상속자였어요. 엄청난 재산을 은혜 받고 주님께 말 그대로 주님이 쓰시겠다는 곳에 자기가 선교할 곳이 있으니까 선교를 위해서 이 재물을 쓰겠습니다, 내 재산을 쓰겠습니다, 그런 것도 아니고 선교사로 나가기 전에 자기 부모로부터 받은 엄청난, 그 당시에 지금으로 치면 수백억 달러, 엄청난 그 재산을 다 바치고 사회기관에 교회에 다 바치고 자기는 그냥 맨몸으로 선교를 떠나는 거예요.
받은 걸 가지고 선교하는 게 아니고 다 바치고, 그리고 나서 선교지 온 선교지를 돌아다니다가 제대로 뜻도 한번 펴보지도 못하고 25세 열병으로 죽어가면서, 그가 죽고 난 뒤에 그가 쓰던 일기장인지 성경책이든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그 앞에 쓰여 있는 세 단어, R로 시작하는 세 단어를 이 전기를 보면서 카일 아이들만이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 책의 제일 뒤에 그 말을 써놨어요. 윌리엄 보든이 이 세 마디를 남겼습니다. 영어로 No reserve, 남김없이, No retreat, 후회, 후퇴 없이, No regret, 후회 없이. 뭐라고요? 남김없이, 후퇴 없이, 후회 없이. 하나님께 자기의 삶을 드린다고 했을 때 그냥 드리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그는 그의 삶에서 주님께서 쓰시겠다 하라, 이 말씀을 마음으로 받은 거예요. 주께서 쓰시고자 할 때 자기는 뭐라고요? 모든 것을 어떤 것이라도 다 주님께 내어드렸을 때, 예, 드렸을 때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뒤에가 더 중요하더라고요. 드리고 나서 어떻게 했느냐? 선교사의 삶을 25세 마무리하는 그 순간까지도 그에게 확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이든지 남김없이 주님께 다 드려도 아깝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무엇이든지 주님께 다 드려도 아깝지 않습니다. 남김없이 드려도 아깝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이른 나이에 18살 나이에 선교사 헌신하고 25 되기까지 예, 많은 장애들이 있었습니다. 이것 좀 하려고 하면 여기서 막혔습니다. 저것 좀 주님 위해서 하려고 하면 선교사 일이 왜 이렇게 힘듭니까? 여기서 또 막혔습니다. 후퇴할 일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러나 no retreat, 한번 주님께 드린 삶에 후퇴는 없습니다. 후퇴는 없습니다. 주님께 드린 우리 삶에 후퇴는 없습니다. 마지막 그 삶을 마지막까지 진액을 쏟아내는 그 마지막 순간에 마지막 말, no regret, 절대 후회할 것이 없습니다. 주님께 바쳐드린 삶, 창조주 되신 주님께 바쳐드린 삶, 그 삶에 절대 후회함이 있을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신 이 은혜에 감동하는 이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삶에 남김없이 드려도 아깝지 않습니다. 절대 후퇴가 있을 수 없습니다. 절대 후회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 앞에 바쳐드린 그 삶, 목적 있는 삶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윌리엄 보든에게 부어주셨던 이런 은혜를 카일 아이드맨에게도 부어주셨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부어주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겸손에도 불구하고 왕으로서 찬양받기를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왕은 당연히 백성들로부터 찬양받는 존재입니다. 백성들이 모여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할 때 모두가 호산나, 마태복음에 보면 호산나 뜻이 뭐예요? Glory to the Lord. 주님께 영광. 사람들이 막 박수치고 자기 옷을 벗어서 나귀가 지나가는 길에 깔아놓고 할 정도로 진짜 왕의 입성과 같이 나귀를 타고 오시지만 왕의 입성과 같은 그런 현상이 벌어질 때 바리새인들이 그걸 보고 있으면서 당신 저 말씀 듣고 가만히 있을래요? 왜 그래요? 당신 왕도 아닌데 저 말씀 듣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꾸짖어 주세요. 이럴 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40절 크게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이 말씀을 해석할 때, 예수님의 이 말씀을 해석할 때, 예를 들면 그 주변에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 주변에 돌들이 많았을 텐데 돌들이 소리 지르기 시작했으면 그 어떤 현상이 벌어졌겠어요? 창조주 하나님이 돌들에게도 명령하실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진짜 돌들이 소리 지르기 시작했으면 어땠을 뻔했어요? 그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참뜻이 뭐예요? 돌들이 소리 지른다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말 뭐예요? 진짜 찬양해야 될 존재들이 입을 닫고 있으면 돌들이라도 소리 질러야지. 진짜 예배해야 될 존재들이 예배드리지 않고 있으면 돌들이라도 그의 주인 하나님께 예배드려야지. 진짜 자기에게 주신 은혜와 은사를 사용하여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다고 하면 여기 죽어 있는 것과 같은 돌들이라도 경배해야지. 원래 돌들은 찬양하라고 그런 목적으로 창조된 존재가 아니에요. 그러나 이사야의 말씀을 보면 우리 인간들은 분명한 목적을 두고 창조되었어요. 어떤 목적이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할 목적으로 우리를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찬양해야 될 존재들이 찬양하지 않고 예배하지 아니하고 경배하지 아니할 때 돌들을 통해서라도 찬양받으시겠다는 것이 창조주 예수님 하나님의 뜻이셨어요. 왕이신 그 예수님께 찬양하도록 하시는, 찬양받기를 원하시는 또한 그 주님의 마음을 표현하고 계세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마음을 받아서 고린도 교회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걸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고린도전서 7장 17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시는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뒤에서부터 읽겠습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에게 삶의 목적을 있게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말씀이죠. 목적을 분명히 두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말씀이죠. 각 사람을 부르셨다는 거예요. 어느 한 사람 부르고 어느 한 사람은 제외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성도들을 각 사람에게 목적을 두시고 그 삶의 목적 두시는 가운데 교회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불러주셨습니다. 이 부르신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르신 그분이 우리를 목적을 두고 부르셨어요. 그냥 부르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돌아가서 뭐라고 돼 있죠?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셨다 그랬어요. 뭘 나눠주셨다는 말씀이요? 주님을 찬양하도록 그 목적에 합당하게 우리를 부르심과 동시에 그 목적을 실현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각양 좋은 은사들을 각자에게 또한 나눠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사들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부르신 그분에 대한 찬양이 있음과 동시에 그 부르신 주님의 구원의 목적에 합당하게 살 수 있도록 은사까지 허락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윌리엄 보든에게 주셨던 마음과 같이 우리에게 이 은사를 사용하면서 너를 부르신 목적의 하나님을 위하여 경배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 수 있겠니? 오늘 이 아침 물어보시면서 다시 한번요. No reserve. 어떤 것을 주님 앞에 드려도 내 것이 아니고 은사로 주신 것이야. 자기 재물이 아니었어요. 은사로 주신 것이었어요. 어떤 것이라도 남김없이 주님께 드릴 때 no reserve. 아깝지 않습니다. 안 아깝습니다. 주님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은사도 쓸 때 의미가 있는 것이지 안 쓰면 하나님 가져가 버리시더라고요. 여러분, 주신 은사 죽을 때까지 주님 위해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예, 아낌없이 드려도 남김없이 드려도 후회 없습니다. No reserve, no retreat. 아무리 주님의 부르신 상을 쫓아가는 그 길이 어렵다 할지라도 더 이상 후퇴할 곳은 없습니다. 주님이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후퇴할 곳 없습니다. 부르신 그 부름의 목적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 인생 다 마치는 그날까지 우리 입에서 떠나지 않아야 될 한 말 뭡니까? No regret. 후회할 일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의 은사 주신 은사 사용하면서 주님의 주신 부름의 목적을 향하여 이 세상 주님 위하여 살아가는 이 인생 절대 후회 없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이 한마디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